안녕하세요. 파주 이광수 지광원입니다. 요 나무는 취류형 수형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가져왔습니다. 취류형 수형은 어떤 수형을 말하는가 해서 취류형 수형을 만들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취류형을 작업하기 전에 이런 식으로 껍질을 부드럽게 밀착이 잘 되도록 이렇게 손질을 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날씨가 추운데 또 상관 있나요?
추우면 오전에는 얼어 있을 가능성이 있으니까 오후에 철사거리 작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나무도 옵니다. 그러니까 부드러운 시기에, 많이 움직인 시기에 철사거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요거를 요쪽 방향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취류형을 만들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취류형이 뭐예요?
취류형 바람에 의해서 형이 한쪽으로 쏠린 수형을 말합니다.
한쪽으로만 계속 바람이 부는 건가요?
그렇죠. 이제 해안가나 일정한 바람이 계속 같은 방향으로 불었을 때 생기는 현상을 말하는 거죠. 그런 수형은 바닷가나 일방향으로 산, 계곡 이런 데서 많이 나타날 수가 있어요. 수형이. 됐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기본 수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은 기본 수형이 어떻게 되느냐, 방향이 차 오는데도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흘러갈 것입니다. 가지 배열 역시 한쪽 방향으로 흐르기 때문에 가지는 어떤 식으로 작업해 주는 게 좋으냐, 좌우는 고기 먹을 겁니다. 좌우의 곡은 주되, 좌우 곡은 주되 이쪽 방향으로 흘러가는 거니까 이런 식의 수형이 되겠죠.
그럼 이쪽 방향으로 난 건 다 제거해요?
제거를 하는 것도 좋고, 아니면 틀을 저쪽 방향으로 흘러간 느낌의 가지 배열을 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바람이 일방적으로 한쪽으로 흘러간 방향으로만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이 방향으로 흘러갔다고 판단이 되시면 이런 식으로 수형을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 보입니다.
철사고리는 하루에 2시간씩 연습하면 얼마큼 걸리나요?
뭐 정해놓고 연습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하고 싶을 때 하는 거니까 2시간이 됐던 3시간이 됐던 자기가 연습을 많이 하면 할수록 좋겠죠. 그거를 내가 뭐 시간을 제한해 둔다는 것은 잘못된 생각이고, 그냥 열심히 한번 걸 때 제대로 건다는 생각을 갖고 연습을 해보세요. 아, 이거를 어떻게 하면 깔끔하게 걸까? 어떻게 하면 제대로 걸까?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걸면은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봅니다.
철사고리를 연습하다가, 네.
저는 어떻게 연습했냐면은, 일본에서 선생님들이 가지를 잘라내요. 좋은 나무의 가지를 잘라냅니다. 그러면 그 가지들을 저녁에 모아놨다가 그걸 갖다가 연습을 했습니다. 예. 그랬더니 저도 모르게 실력이 늘었겠죠. 예. 이런 식으로 일방적인 방향으로 틀을 잡아주시는 건데, 하나하나 걸다 보면은 좋은 틀의 수형이 나옵니다.
이쪽 방향으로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주시면 좋은데, 여기서 보시면 이 방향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주시는 게 좋다고 봅니다.
키우다가 철사걸이를 풀어도 한 방향으로 왜, 음,
가 있지는 않아요. 가 있지는 않기 때문에 반복적인 작업을, 만약에 수형이 잘 완벽하게 안 됐다 그러면 다음에 또 반복적인 작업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철사걸이는. 예.
아,
이게 꼭 한 번에 이게 된다 안 된다는 그 보장되기 어렵기 때문에, 예. 여기서도 밑으로 처진 가지를 만들어 주시면은 상당히, 예, 도움이 되겠죠. 예. 취류형에 보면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흘러가겠죠. 예.
화분은 어떤 거 맞춰요?
화분은 아무래도 이쪽에 무게감이 있는 화분을 선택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여기 밑부분에 고기 어떻게 먹었느냐에 따라서 화분의 틀이 다 바뀌어지니까 여기 밑부분에 고기 어떻고 사리가 어디에 붙었고에 따라서 그 수형이 다 바뀌기 때문에 그거는 참고하셔야 됩니다.
각 수형 그림을 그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자기 머릿속에 그림이 형성이 돼야 이 나무 작업하는 데 도움이 되는데, 그거를 수형인데 수형이 확실하게 정립이 되면은 좋아요. 수형이. 근데 수형을 정확하게 정립을 시키기 위해서는 공부를 해야 됩니다. 아, 이게 왜 이런 수형이 됐다, 왜 이런 수형이 됐다라는 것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이렇게 알았다가는 오히려 그게 역효과가 나서 이 수형도 아니고 저 수형도 아닌 수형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수형을 정확하게 안다는 것은 중요하죠. 그러면 수형을 정확하게 알기 위해서는 잘하는 사람한테 그 어드바이스를 정확하게 받는 것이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수형을 누가 잘한다, 이거는 직접 가서 들어보면 되겠죠. 그 사람한테. 예. 그러면 그 사람이 진짜 수형을, 아, 왜 잘하는가, 왜 못하는가를 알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예. 1차적으로 이렇게 만들어 보았는데, 여기서 이제 부분적으로 이제 손질할 게 필요 없는 가지를 솎아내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예.
뭘 줄까요?
너무 복잡하거나, 예, 수형에 안 맞는, 예, 것이 있으면 제거를 해야 되겠죠.
기본적인 수형이 자기 머릿속에 있다고 보면은 아무래도 수형 만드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겠죠. 그러나 그 기본적인 수형이 잘못 인식이 됐다고 보면은 이 수형이 다 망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수형론이 중요하죠. 예? 수형이 잘못되면은 그 수형론에 의해서 이 나무의 틀이 바뀌니까, 네. 틀이 바뀐다는 것은 나무가 이상해질 수가 있어요.
여기 낀 게 나눈 거는 희생지인가요?
네, 희생지로 굵힌 다음에 나중에 제거를 해볼까 하는 생각에서 남겼습니다.
음.
네, 이런 식의 취류형이 나오겠죠.
우와.
그리고 요거를 보면은 이쪽으로 흘렀지만 좌우 곡을 넣습니다. 네.
음.
좌우는 곡이 되지만 취류형은 한 방향 이쪽으로 이렇게 바람이 계속 분다는 생각을 갖고 만들어야 된다고 보는 겁니다.
음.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